자, 오늘 게임은 사냥개 조련사 록시 구속. 사냥개 조련사 록시 그 수도원에 있던 애 아닌가? 아이고, 믿음킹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얼마 안 돼.
말은 그렇게 하지만 목소리는 이미 기대하고 있는.
이거 뭐 4분 남았는데 생일 준비해야 되나요?
축하합니다. 항상 건강해 주세요.
생일 준비하는 것도 웃긴데.
돼지뇨소.
아유, 감사합니다. 고제이후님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3분할 오토바이 해달라고? 3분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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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뭐라고 이렇게 생일 선물을, 아니 생일 선물이 생일 축하를 이렇게 많이 해주시나? 생일 축하 여러분들, 근데 오늘 밤에도 있으니까 오늘 밤에도 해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지금 다 하지 마시고 게임해야 되니까 적당히 해 이제. <laughs> 칠사갈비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탁월한 선택이에요. 아, 두 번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생일인데 뭔가 감회가 새롭지가 않고 뭐라 그럴까? 몸이 죽어가는 느낌이네요. 죽음이 얼마 남지 않은 느낌. 100세 시대인데 아직 반도 못 살았건만 죽음이 계속 임박하고 있다는 두려움이.
풍님 생일날 구독갱신하고 년.
아, 마철분님도 구독 감사합니다. 오른쪽 구렛나루 좀 챙겨달라고. 골드 메탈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고맙습니다 끝나고 뭐, 아이고 뭐라도 해.
형 생일 축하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그레이트 빔님 45개월 구독 고마워요. 술 한번 마셔? 아니야, 만렙 찍어야지. 빼빼롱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WLTJY님 30만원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우리 회장님입니다. 네. 고마워요. 30만원. Happy Birthday는 제목이 뭐야 이거. 알파카 애쉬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환영합니다. 탁월한 선택이요.
리액션 타임.
고맙습니다. 빵 먹는 고양이님 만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제가 어디서 이렇게 생일 축하를 받겠습니까? 참 방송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게임하고 먹기만 했을 뿐인데 이렇게 축하도 받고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매크로온이라고.
풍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꼬슬로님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좀 밀려가지고 조금 빨리 돌릴게요. 아이고 뿡뿡뿡님, 아이고 하얀 까만 쿠키님 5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빼깨멈님 감사합니다. 그만해 얘들아. 오늘 밤에 하고. <laughs> 황금 도토리님 고맙습니다. 만원 후원 고마워요. 지금 지나가다가 생석 주신 흑마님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누가 생석 주고 지나갔다 그 말이야. 카와 아카리님 만원 감사합니다.
액수는 상관없습니다. 예, 하지만 더 감사합니다. 두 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제 쏘지 마세요.
풍령 탄생 축하 맞지 맞지 응응응.
밀린 것만 보고 갈게요. 나 이제 렙업 해야 되니까. 아까 그만하라니까 또 귀신같이 또 이제 그만하지.
와도네가 너무 빵빵.
다시 하냐고? 아니, 하지 마세요. 정말 하고 싶은 분들은 오늘 밤에 해주시고 이제 게임 해야죠.
진짜 웬만하면 도네 안 하는데 생일이라고 하셔서 크게 한번 도네해봅니다.
<laughs> 아, 빅핸드님 <laughs> 감사합니다. 아, 큰손이시네. 아이고 아이고 뭘 봐요님, 아이고 조형기님, 아이고 맥주는 생맥주님, 아이고 해밍님, 아이고 풍뎅 발전소님, 아이고 이히힝 돼지마님, 아이고 뿌냐냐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와, 이거 뭐 너무 고맙고요 여러분들. 생일인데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덕분에 더 열심히 방송을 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렙손실 1시간인가요? 한 50분? 50분 렙손실 됐나? 1시간? <laughs> 아니지. 뭐 그거 뭐 만렙이 뭐라고 지금 달면 또 달 수 있는 건데. 지금 달면 되는 거 아니야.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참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만렙 당당님도 고마워요. 자, 만렙입니다. 이거 하면 만렙. 봐봐. 만렙 탁 60레벨 드디어 찍었다. 몇 시간 걸린 거야? 16, 18시간 걸렸네. 뻘짓 많이 하긴 했지만. 아이고. 아, 두방이가 11만 2,500원 고맙다 두방아. 두방아 너 호드냐?
100년 만렙 달성 축하해요. 풍령 고대하시는 거 보기 좋습니다.
어이가 없네. 고맙다. 호드 잠깐 놀러 온 거야.